굿이브닝굿이브닝 그리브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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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브 e 그리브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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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 a 닝 그리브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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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안 물어봐 주시네 리브닝 그리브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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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브 그리브닝, 그리브닝, 그리 j o i us today. j o i us today. 음. 일주일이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예. Yeah. Yes. 그래서 어, 시간이 엄청 빨리 가요. 이게. 음. 이 표현이 뭐였죠? hi l e a e 이이디 hi. hi 라는 말이 들렸던 것 같은데? hi p l e a e 안들리시나 타임 프라이 예스, 예스. 타임 프라이. 타임 프라이 한번 얘기하신 거 같으다. 예, 타임 프라이. 저는 마이크를 I'm speaking to mic. I'm using mic. 저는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데. 예. 타임 프라이 안 들려요. 아, 아. 제가 마이크를 사용 안 하면 안 들리시나요? 어? 음. 그래서, 여러분들은, 어, 마이크가 아니어서, 어플 please speak a little bit louder. 네, 조금 평상시 말투보다 조금 볼륨을 업 해주시면, 네, 제가 더잘 들릴 것 같아요.